항소 포기를 지휘했던 주요 인사가 중앙지검장으로 영전했다는 얘기는 대통령과 대통령실과 민주당과 전부 다 암묵적으로 이 항소 포기를 지지하고 그걸 했다는 반증이지 않습니까? 안 그러면 영전할 일이 뭐 있습니까? 국민한테 그렇게 욕을 처먹은 사건을 지휘했는데 드러나고 있잖아. 너무 당당하네. 보통 이재명 대통령 같은 경우는 국민이 싫어하는 걸 잘 안 하려고 해요. 근데 왜 지지율이 막 떨어지고 싫어하는 걸 알면서도 이렇게 하고 영전까지 시켰을까? 항소포기 시켜놓고. 그분 급했던 거야. 왜 대장동 일당한테 협박받았나 보지. 이건 제 뇌피셜이죠. 하지만 충분히 합리적인 의심이 가는 뇌피셜이야. 그리고 협박하지 않아도 꾀가 조조인 이재명이 그걸 모를까? 두려웠을 거야. 저것들을 저렇게 감옥에다 두고 내가 나중에 레임덕이 돼서 권력의 힘이 빠졌을 때 저것들의 조동이가 가만히 있을까? 돈도 다 뺏고 그리고 감옥에 자기들은 푹 썩으면서 누구는 공범이 대통령 하는데 가만히 안 있다는 걸 너무 잘하는 거야. 몇 년 지나서 레임덕 왔을 때 그들이 이재명이 사실은 주동자다 이러면 자기는 어떻게 돼요? 끌려가지, 재판받고. 그러니까 이렇게 정권 허니문 시절에 권력 있을 때 국민들한테 지지율 좀 떨어져도 타격 덜 받을 때 빨리 항소 포기해서 돈도 좀 주고 배임죄 무죄로 해서 꺼내줘서 저거들 입을 막자. 그래야 나도 안전하다. 이렇게 생각한 거라고 대다수의 국민들은 뇌피셜을 쓰겠죠. 그러니까 이게 나라냐 이게 나오는 거예요. 이재명 대통령도 제발 좀 댓글을 좀 읽으세요. 혹시 극좌 유튜브만 봅니까? 이재명 대통령은? 예전에 윤통은 극우 유튜브만 보고 건전한 국민들의 어떤 민의를 안 듣더니 예전에는 암행어사 시키고 또는 왕이 직접 나가서 민심을 청취하고 지금 그럴 필요도 없어. 그냥 그 자리에서 댓글을 읽어보세요. 뭐라고 하나? 대장동 항소 포기에 대해서 부끄러움을 하시오. 부끄러움을. 한 나라의 지도자가 한다는 짓이 도둑질하는 쥐새끼 같은 짓만 뒤에서 살살하고 있고, 그래서 국민들이 얼마나 무시하고 있는지 좀 보고 인간의 수치를 느끼고 본인이 참회하고 똑바로 하세요. 제발 좀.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.